자, 오늘 플레이할 무서운 공포게임은요, 바로 도어즈 쓰리인가요? 여기 있는 The Great Outdoors가 업데이트 됐습니다. 밖에서 하는 도어즈라고 하는데 과연 얼만큼 무서울 것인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시작이 됐는데, 아, 이것도 이런 아이템을 처음에 살 수 있게 해주네. 아, 이런 거 필요 없는데 그냥 예의상, 예, 예의상 딱 구매해주고. 오, 뭐야. 오, 오, 진짜 밖으로 나가네? 와, 아니 이런 식으로 밖으로 나가는 그런, 오, 까마귀 아니에요? 아, 아, 우리 친구잖아, 그치? 버튼을 누르면은, 야, 문이 열리고요. 오, 야, 이거 신기해. 신기한데 지금 번개가 많이 치고 비가 많이 와가, 어, 어? 나무가 방금, 어, 뭐가 흔들리, 어, 뭐야? 왜 이렇게 흔들려? 뒤에 뭐 오나? 아니죠, 그쵸? 야, 이거 분위기가 장난 아니다. 오, 잘 만들었어. 야, 오, 야, 자꾸 번개치고. 이런 거 서랍 아닌가요? 그치? 이런 걸 뒤져야 돼. 제가 또, 예, 도어즈 짬밥이 있기 때문에. 근데 문이 여러 개네. 아, 이것도 미로같이, 미로같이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오케이, 서랍을 뒤지니까 돈이 나오고, 여기도 서랍 많고. 좀 특별한 아이템 같은 거 없나요? 특별한 거? 제가 좀 something special한데? 아, 이런 거, 에이, 아이, 아이템, 에이, 너무 짜게 나온다. 근데 이런 돈이 있는 거 보면은 중간에 뭔가 좀 상점이 있을 것 같은 느낌? 여기가 길인 것 같은데, 느낌이? 오, 그렇지. 어? 나가는 길 이천 미터, 이천이백 미터. 오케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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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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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저 누구야? 누구예요? 잠시만요. 얘 어떻게, 얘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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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좀 떼주세요. 얘 좀 떼주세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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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나 도와줬어. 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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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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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제가 지금 곤란한 위기에 처했는데 감사합니다. 어, 누구예요? 어, 정원 관리사 같은 느낌인데? 야, 근데 방금 이거 뭐야? 이거 스크래치 같은 거예요? 뭐야 이거? 너 뭐, 뭐 홍당무니? 양파니? 뭐예요 이거? <laughs> 아니, 잠깐만. 아, 달라붙어가지고 근데 이거 달라붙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 어? 아, 미안합니다. 예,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예, 죄송. 어, 아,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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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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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아, 갑자기 왜, 아, 형님, 아, 갑자기 왜, 아, 갑자기 왜요? 아, 제가 뭐 잘못, 아, 뭐 잘못했나요? 아, 제가, 아니, 갑자기 이거 왜, 왜, 왜 그러는 거야, 이거, 어? 아, 이 친구 이름이 그라운드 키퍼인가 봐. 아니, 근데 날 도대체 왜 때렸지? 아, 이거 알아야 되는데 왜 때렸는지? 눈을 마주쳐서 때렸나? 오, 뭐야. 맵이 달라졌어. 야, 여기 집이 굉장히 많아요. 집이 굉장히 많은데, 잠시만, 이런 거 집 들어갈 수 있나? 집, 오, 들어갈 수 있게 돼 있어. 야, 알 수 없는 의미의 문양, 액자. 건전지 이거 못 쓰는 거고, 그치? 이거 뭐야, 이거 불빛 뭐야, 이거? 어이구, 야야야야, 구십구 일 밤. <laughs> 야, 숲에서 보는 구십구 일 밤, 그 사슴 아니야? 사슴 친구야. 근데 여기 별표가 써져 있는 문 같은 게 있거든요? 이거 가는 건가?
어, 어, 아닌가? 아니다. 별표가 써져 있는 게 아니라 저게 그 빵꾸가 뚫려 있는 거네. 문에. 그렇지. 자꾸 금덩어리를 주고 있고. 아까 그 하우스, 오! 그라운드 키퍼 그 친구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게 지금 빨리 알아야 되는데. 어? 여기 열쇠 같은 거 있으면은 뭐 열 수 있나 보네. 안에 뭐 있는데요? 안에 저거 뭐야? 뭐 꽃잎 같은 게 있는데? 열쇠를 구해와야 될 것 같고, 일로 오면은 어, 아까 여기 이런 거 이런 거에서 나왔는데, 그치? 그 홍당무 같은 친구가, 그 무 같은 친구, 양파 같은 친구. 와, 야 분위기 장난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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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이거? 아, 가시! 야, 이거 그 도어즈 그 마지막 방, 그치? 마지막 방에 있던 그런 가시가 여기 있네? 어? 중간중간에 계속 열쇠를 열 수 있는 곳이 있고. 까마귀. 까마귀는 안 놀래요. 아! 아! 우리 친구 아이가. 우리 친구 아이가 까마귀, 그치? 어, 열쇠! 뭐 열쇠 바로 발견했는데? 이러면 또 안 열어볼 수가 없거든요. 저게 뭔지 너무 궁금하기 때문에. 자, 씩씩하게. 어, 너 방금 움직였어. 뭐 너 식인 식물 뭐 그런 거 아니지, 그치? 어? 자, 와가지고 문을 열어버리면은 이거 뭐야? 뭐지? 어? 그냥 꽃잎 같은 건데, 그쵸? 이 꽃잎으로 뭘 하는 걸까? 일단은 뭐 문 따고 먹은 거니까 중요한 아이템인 것 같고. 아, 여기서 그라운드 키퍼의 냄새가 나는데, 느낌이? 그라운드 키퍼의 냄새가 나는데? 와가지고? 맞아? 아, 이게 맞는 길이면은 이렇게 몇 미터 남았는지 보이는 것 같아. 나가는 길이 여기라고 돼 있으니까 저 나가는 길을 믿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쪽으로 쭉 와주면은, 예? 아니, 믿으면, 아니, 믿어도 되는 거 맞아? 나가는 길이 없는데요? 저기요. 아, 이거 살짝 낚시를 해버리네, 그치? 어? 나 못 나가게 하려고. 에이, 내가 도어즈 원, 투도 살아남았던 그런 사람인데. 자, 와가지고. 자, 안녕하세요. 네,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고요. 근데 이게 장롱이 있다는 거는 뭔가 숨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거. 그렇지. 오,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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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문 열어줘서 감사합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뭐야, 이거 줄 뭐야? 이 줄 뭐지? 뭐지? 아, 다시 심는 거야. <laughs> 아, 다시 심으면 되는 거였어. 아, 간단하네. 아니, 근데 체력이 달아가지고, 어? 뭔 소리야? 어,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뭐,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에, 숨어야 돼. 장롱! 장롱이 없어, 장롱이 없어, 장롱이 없어, 장롱이 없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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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롱이 없어. 와, 깨비. 아니, 이 친구 이름은 뭔데요? 아, 서지야, 서지. 어쩐지 뭔가 좀 번개 같더라. 이거 부활, 부활 되나요? 아, 부활 안 되네. <laughs> 아니, 또 다시 해야 돼? 오케이, 다시 해가지고 지금 꽤 많이 왔는데 어떻게 하는지 슬 감 잡았거든요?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야, 이거는 그치? 가위로 열어다가 안에 상자 좋은 거, 좋은 거 제발. 밴드 없나요? 밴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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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필요 없어. 돈 필요 없어요. 돈 필요 없고 좋은 거. 아, 돈밖에 없어버리네. 아, 이거 살짝 좀 섭섭한데 위로 올라와가지고 이거 지금 체력을 채울 밴드 같은 게 필요한데.
이게 밴드가 안 나오네. 어, 그리고 보니까 여기 표시가 있는 문에서 그 친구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여기 정원 관리자 나가는 거 이천 미터. 오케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게 친절히 써 있습니다. 어디, 어디로? 어, 뭐야? 아니지? 아니지? 야, 근데 여기, 여기 집에 뭐 있는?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쟤 또 온다. 또 온다. 여기 숨어 있으면 되지 않을까? 여기 숨어 있으면 되지 않을까? 그치? 여기 장롱 같은 역할 하지 않을까? 서지 지나가. 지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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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와, 임기응변 너무 좋았고. 꽃잎 먹으려다가 큰일 날 뻔했네. 아닌가? 꽃님이 날 살렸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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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시가 너무 많아. 아니, 가시가 너무 많아가지고. 야, 이거 지금 큰일 났는데 체력이 너무 없어서? 밑을 잘 보고 다녀야겠다. 다리 건너와가지고. 그렇지. 이게 그리고 잔디를 밟지 말라고 돼 있는 걸 봐서는 왠지 그 아까 그 정원관리사가 잔디를 밟아서 날 공격한 것 같은데? 내가 아까 저, 내가 잔디를 밟았나? 어, 잠깐만. 뒤에서 무슨 뭐가 따라온 소리가 나는데? 어어어어, 너 방금, 방금 저 석상, 어, 야, 온다. 서지다. 서지 아닌가? 서지 아닌가? 어, 야, 뒤에 정원관리사 온다. 오, 야, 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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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지. 썬더볼트! 피카츄 백만 볼트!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 장롱이 있기 때문에, 장롱이 있기 때문에 바로 숨어버리고, 바로 숨어버리고, 그렇지, 제자리, 제자리. 근데 정원관리사, 아닌가? 정원관리사 분명 있었는데? 야, 이거 뭐야, 이거? 시크, 어, 어, 밟지 말고, 밟지 말고. 시크인가요? 시크가 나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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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왜 하필, 왜 하필 이 타이밍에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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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잠깐만요. 아, 아, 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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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어. 와, 왜, 왜, 왜 자꾸 나오는 거야? <laughs> 잠깐만요. 제발 좀 bandage 좀 주세요. Bandage 좀. Bandage만 주시면은 제가 진짜 열심히 해볼게요. 아, 이거 체력을 채울 방법이 없어가지고. 근데 이거 시크 나올 것 같은데? 왠지 지금 그치? 이게 표시가 생겼어. 눈 표시가. 눈 표시가 생겼기 때문에 일단은 잠깐만, 이거 시크 나올 때, 아, 달릴 준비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좋았고 좋았고. 이제 좀 꽤 많이 오지 않았나? 꽤 많이 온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최소한 천오백 미터 남지 않았을까? 와, 자, 이 친구가, 헤헤, 요 친구 봐라. 내가 모를 줄 알았어? 내가 모를 줄 알았냐고. 오지, 오, 오지 마봐. 오지 마봐. 잠깐만, 나 밴드, 내 bandage만 먹고 얘기하자. Bandage. 아, 돈 그만 주세요. 돈 그만 주세요. 어, 뭐야 이거? 어, 나침반 뭐야? 어? 야, 이게, 아, 여기가 굉장히 미로 같은데 방향을 알려준 아이템 먹었어요. 어, bandage. Bandage nice. Bandage nice. 어, bandage. Bandage nice. 아, 있네. Bandage 있네. 너 별거 아니다. 오지 마라. 저 지금 저 기둥 같은 친구가 자꾸, 자꾸 따라오거든요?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자, 길, 오, 오, 아, 정원관리사. 정원관리사. 봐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는데? 가만히 있는데 내가 이것만 안 밟으면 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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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지 마세요. 저는 풀을 안 밟아요. 저는 풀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전 나물 잘 먹고요. 전 콩도 잘 먹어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실랑께롱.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있어요, 지금. 이 게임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있고. 그렇지. 몇 미터야? 몇 미터야?
몇 미터? 저 앞에 앞에. 와, 아, 눈이 굉장히 어? 천사백 미터 벌써? 벌써 천... 뭔, 소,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친구야 갑자기 아이 아이 갑자기 <laughs> 잠깐 뭐야 이거. 방금 따라왔던 석상 같은 친구거든요. Monument. 아, 이 친구가 따라오면은 쳐다봐줘야 되나 보다. 그치? 못 움직이게. 와. 다시 해가지고 자 캠프파이어 하는 데까지 왔습니다. 여기가 뭔가 좀 중간 지점인 것 같거든요. 너무 넓어 공터가. 여기 그리고 나무에 눈이 너무 많이 지금 써져 있는데 아 아무것도 없고 이거 나침반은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지? 컷신이다. 어? 어? 아 이거 추격전인가? 추격전인 것 같은데? 오! 시크? 통나무 시크? 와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따라올 테면 따라와보세요. 그렇지 딱 앉아가지고 오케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쪽 맞나? 이쪽 아니고요. 자 바로바로 판단. 야야야 문 막혔는데? 문 막혔는데요? 이거 맞아요? 여기 맞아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여기서 이쪽으로. 그렇지 좋았고 나이스. 통나무가 어딜 따라와. 어, 네 내가 그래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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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일로 일로 가고 그렇지. 아 밑에 밑에 스네어 같은 거다. 야 이거 조심하다 이거 이거, 이거 가시. 자 가시 조심하고 조심하고 안 밟지 안 밟죠 안 속죠. 그렇지 이쪽으로 와가지고. 야 근데 guiding light가 없으니까 좀 어렵다. <laughs> 잠깐만 guiding light 보고 싶다 친구야. Guiding light. 이거 왠지 스네어 한번 밟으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이거 밑을 잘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여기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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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덩쿨에서 잘 안 보인다. 덩쿨에서 잘 안 보이는데요. 그렇지 일로 와가지고 한 번 더 딱 먹어주고. 자 여기서 일로 가면 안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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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야, 뒤에 바로, 바로 뒤에 있다. 바로 뒤에 있다. 바로 뒤에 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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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앞도 보지 마 뒤도 보지 마 옆도 보지 마. 그냥 달리는 거야 그냥 일단 일단 달리는 거야. 방금 약 먹어가지고 비타민 때문에 한 번 좀 산 거 같은데 제발 제발 할 수 있어. 제발 할 수 있어. 여기서 뭐야? 점프! 왜 이거 뭐야? 왜 안 움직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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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오, 야 뭐야 이거? 뭐지? 저 왜 도와줘요? 뭐야 이거? 당신은 칠, 그 유명한 칠, 칠가이? <laughs> 잠깐만. 아니 너무 쿨한데? 반으로 쪼갰어 시크를. 뭐야? 어 진짜 칠가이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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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변하기, 마음 변하기 전에, 마음 변하기 전에, 마음 변하기. 이거 통나무 제가 하나 가져가도, 어 뭐야? 이거 가져갈 수 있는데요? 어, 아, 아닌가? 아, 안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냥 가던 길 갈게요. <laughs> 야, 근데 중간중간 나와서 자꾸 날 도와주는 게 뭔가 진짜 칠하다. 아, 이거 반할 것 같은데? 느낌이? 오케이, 좋았고. 자, 쭉 갑니다. 중간 지점 지난 것 같고, 그렇지, 일로 와가지고, 이제 또 뭐 새로운 게 나올 때가 됐거든요? 와, 어, 너 어디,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왔어? 야, 너 잠깐, 너 어디서 왔어? 야, 어디서 온지가 안 보여. 아, 예, 잠깐만요. 이거 너무 억까 아니? 어, 뭐야? 너무 억까였잖아. 매, 방금 어디서 왔는지가 안 보였잖아. 에, 맞잖아, 그치? <laughs> 아니, 우리 집에 왜 와? 아니, 우리 집이 아니고 너희 집이긴 한데 이거. 아예 방금은 좀 억까였다, 그치? 이거 죽었으면은. 야, 되게 넓은 곳으로 와버렸는데 이거 마지막에 누가 나오는지 너무 궁금한데? 설마, 잠깐만, 설마 피규어가 또 나오는 거 아니겠지? 어, 피규어가 설마 살아? 어어어, 네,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예, 따라오는 거 딱 냄새가 느껴져. 어, 뭐야, 이거 막혔는데 길? 저기 길이 막혔, 저, 저기요, 길이 막혔는데 여기 아닌, 잠깐만, 이거 저 친구 옆을 지나가야 되는데 이러면은 여기 뭐 안 가지잖아, 그치? 아, 야, 잠시만. 야, 친구야, 아, 네 옆을 지나가. 아, 여기 길이 아니었어. 아, 이거, 이거 왠지 공격 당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아, 야, 야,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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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쳐다보면서, 쳐다보면서, 쳐다보면 안 오니까 쳐다보면서 뒤를 봐주면서 가주면서. 오, 이제 칠백오십 미터밖에 안 남았는데? 잠깐만, 거의 다 온 거 아닌가 이 정도면은? 어어어어. 아, 근데 자꾸 쫓아오는 소리가 난단 말이지, 그치? 이게 뭔가 타타타타 하면서 쫓아오는 소리가 지금 나는데 아닌가? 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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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야, 여기까지 쫓아왔어. 와, 넘어진 척 하는 거 봐봐. 에이, 안 속아, 안 속아, 안 속아, 안 속습니다. 절대 안 속고요. 계속 뒤를 봐주면서. 그렇지, 이거는 아이즈가 아니라 꽃잎이다. 오, 에이. 아, 자꾸 오지 마, 자꾸 오지 말라고. 어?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예, 좋은 아침입니다. 예, 형님. 예, 예, 예. My hero, my son, my, my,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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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형님, 저 친구 자꾸 따라옵니다. 형님, 저 친구 좀 어떻게 해주세요. 어? 저기, 저기 돌친구가 아까 제가 그 잔디 밟는 거 봤거든요. 아, 왜 자꾸 따라와 저 친구. 아, 언제까지 따? 언제까지야 이거, 언제까지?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순조롭게 잘 가고, 와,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와, 아니 이거 너무 아까운데. <laughs> 잠깐만. 야, 지금 꽤 많이 또 왔는데 오백 미터밖에 안 남았다 이제. 야, 오백 미터 뒤면은 탈출이에요? 근데 여기가 아니라 이거 또 페이크지, 그치? 이제 아, 아, 안녕하세요 형님. 예, 예. 우리 칠가 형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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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가 형님 먼저 가세요. 아, 경계하지, 경계하지 마세요. 경계하지 마세요. 경계하지 마세요. 경계하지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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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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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왜, 왜 그래, 왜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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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왜 그래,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형님? 형님, 저, 저 안 밟았어요. 예, 예, 죄송합니다. 근데 가던 길 가세요. 예, 예, 예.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제가 감히 형님이 계신 곳을 지나가려고 했군요. 예, 예, 예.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아, 근데 저도 그걸 가야 되는데. <laughs> 아, 형님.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자, 살살 갈게요. 살살. 살살, 살살, 살살살. 아, 형님, 오지 마세요. 형님, 오지 마세요. 형님, 오지 마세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형님. 빨리 가세요, 그냥. 예? 일로 못 온, 못 넘어오는 것 같은데? 느낌이? 그치? 갔나? 갔나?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또 만났어요. 이거, 이거, 방금 요 친구한테 죽었죠, 그쵸? 저거 잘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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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아니, 왜 이렇게 어렵게 하는 거예요? 어? 아니, 왜 이렇게 어렵게 하는 거야? 아니, 칠가 형님 또 왔는데? 형님! <laughs> 왜 이렇게 자주 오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저 석상 움직이는지 잘 봐야 됩니다. 석상 움직이는지 잘 보고요. 지금 신경 쓸 게 이게 한두 개가 아니어가지고. 몇 미터야, 이제? 진짜 한 삼백 미터도 안 남은 것 같아. 어, 뭐야, 이거? 누구야?
잠시만요. 어, 뭐야? 어? 뭐지? The name is Grampy. 아, 그램피구나. 안녕. 어, 잠깐만, 그램피 잠깐만요. 아, 예, 안 따라고요. 어, 뭐하고 있는 친구야? 아, 소니가 말했대요. 아, 아, 그래. 뭐라는 거야? <laughs> 잠깐만. 친구야, 지금 내가 그 영어가 길게 안 들어와요. 좀 바빠가지고, 예, 좀 떨려가지고요. 어, Take care now. 잘 보살펴라. 오케이, 알겠어. 이 정원은 나한테 맡겨. 이게 끝이야? 끝이야? 결국에 그 끝이야? 잠깐만, 여기 너희 집이니? 어, 너희 집이야? 어, 여기 뭐야? 어? 여기서 뭘, 어, 잠깐만, 여기서 뭘 하는 건가? 뭐 가져갈 게 있나요? 아이템 같은 거 없나? 아이템 같은 거 없고, 어? 밟지 마세요. 이런 거 얘가 만들어 놓은 거네. 그치? 경고문 같은 거. 삼백 미터. 자, 이제 삼백 미터 남았고 이백오십 미터. 오, 뭐야? 어, 뭐지? 뭔가 좀 느낌이 다른 곳에 왔는데? 석상 안 오지, 그치? 석상 안 오고. 오! 오, 뭐야? 뭐 가든 같다, 진짜. 잘 꾸며진 가든. 이거, 어, 앞에 뭐 동상 같은 게 있는데? 어, 뭐야, 뭐야? 어, 형님! 형님! 뭐야? 어, 형님! 조심하세요! 뭐야, 방금? 야, 뭐야, 뭐야? 형님! 제가 도와드릴까? 아, 제가, 제가 도와드릴까? 뭐 끌려간다. 와, 대박! 이 낫 내 거다. 이제 이 낫은 제 겁니다. 제 겁니다. 이거 가져갈 수 있나요? 가져갈 수 있나요? 제발! 낫! 아, 안 된대, 안 돼. 너무 크대, 가져가기. 야, 또 큰 게 저기, 아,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아, 아, 뭐야, 이거? <laughs> 잠깐만. 아니, 이 친구가 최종 보스 같은데, 그치? 자, 다시 왔는데 이거 낫 가지고 장난치지 말고 그냥 가야 되나봐, 그치? 야, 저거 뭐야, 이거? 엄청나게 큰, 오! 나왔다, 괴물 나왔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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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 뭐, 벌써 쫓아봐. 아, 잠깐만요. 아, 뒤도 안 물어, 안 돌아보고 왔는데 벌써 쫓아보면 어떡해, 이거? 뭐 꽃 같은 게 날라오는데? 뭐야? 뭐야? 저 벽 너머에 있다, 그치? 벽 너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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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너무, 야, 이거 너무 소리 소문 없이 오는 거 아니냐고, 이거. 어? 저기요. 갔어? 갔어? 아, 이거 하이드가 없어 다행이다, 그치? 하이드가 없어가지고. 갔어요? 야, 저게 뭐야 도대체? 뭐 엄청난 게 있는데? 아, 또 와요? 또 온다고? 아, 왜 자꾸 내 주위를 서성이는 거야? <laughs> 뭘 하질 못하게. 하세요. 아, 지나가세요. 저는 꽃과 식물과 나무를 사랑합니다. 가끔 나무랑 꽃한테 오줌도 줘. 아니, 아니, 그 물도 많이 줘요. 왜 그러세요? 저, 저, 지나가, 지나가세요. 예, 지나가세요. 나한테 뭐 냄새가 나는 것도 아니고, 그치? 나 이거 한 대만 더 맞으면 죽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일단은 버튼을 빨리 누르고, 버튼을 빨리 누르고, 나무가 오늘 잘 봐야 돼요. 이거 소리를 잘 들어야 되네. 소리를 좀 잘 들으면서. 야, 이거 완전, 완전 미로처럼 돼 있는데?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와, 도저히 알 수, 이거 뭐야 이거? 도저히, 어, 뭐지? 뭐 레버 같은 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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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어, 잠깐만, 근데 레버를 내린 순간 뭐 게이지가 떴는데, 뭐지? 게이지가 떴거든요 방금? 어, 이거 레버를, 잠깐만, 이거 레버를 찾아서 내려야 되나 보다. 계속 갔나? 왔다. 옆, 옆에 있다, 옆에 있다. 나무야, 나무야, 이리 날아온, 아, 이리 나, 이리 날아오지 마세요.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예, 예, 나무씨 저리 가세요. 아, 이거 bandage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bandage 갔나? 슛! 갔다. 갔고, 오, 오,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하오? 어디로 가야 하오? 여기서? 이 밑에 뭐 함정 같은 거 있는 거 아니겠지, 그치? 아이, 그거지 있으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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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뭘, 뭘 밟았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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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밟았어? 뭐, 뭐 밟았어? 야, 자꾸 뭘 밟는다. 뭐지? 밟은 건가? 아니면은 저 괴물이 날 발견해가지고 공격을 한 건가? 모르겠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큰 꽃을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봐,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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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버. 레버 내려. 와, 이거 숨을 곳, 숨을 곳이 없다. 숨을 곳이 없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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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 좋았어. 일단 숨어. 일단 숨고. 아, 이거 체력만 있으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뭔가 있나? 길이 있나? 길이 있나? 이걸 뭐, 뭐, 이거, 와, 아, 아, 차차차차, 으라차차차차차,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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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라차차차. 야, 얘 순간이동하네. 아, 이게 밑에 떨어져 있는 저 조명 같은 거 있으면 조심해야겠다. 순간이동 해버리네. 이 정도면 간듯? 이거 조심해야 돼. 와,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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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바밥, 빠빠띠바밥. 그렇지, 오케이, 좋았고. 아, 근데 손전등이 없어, 손전등이. 아, 불 켜주는 거야. 야, 친절한 나무네. 어, 아낌없이 주는 나무야. 너무 안 보여요, 너무 안 보여요. 이거 지금 저기 개발자님, 저기 저기 손전등 좀 주세요, 제발. 예, 두 배 가격으로 살 테니까 손전등 좀 주세요. 예, 뭐 이거 거의 다 깬 거 같은데 이거 지금 안 보여가지고, 안 보여가지고, 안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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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길이 없다, 길이 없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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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알겠다. 최종 보스가 불 켜졌을 때 움직이면 안 되네. 불이 꺼질 때, 어, 불이 꺼질 때 움직이면 되거든요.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아까 내가 불 켜질 때 자꾸 움직여가지고 그래서 공격받은 거였던 것 같은데. 자, 자, 이번에도 이번에도 지금 코앞에 코앞에 왔는데 가만히 있으면은, 불 켜질 때 가만히 있으면은, 그렇지. 못 찾아요, 못 찾아요. 지금 움직여도 돼. 아, 근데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친구가 이 친구가 그렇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절대 못 알아채고. 마지막 한 개 남았는데 불 켜진, 어, 자, 아, 가, 가만, 가만히, 가만히. 자, 저 친구 불 켜졌기 때문에 가만히. 야, 이거 패턴 파악하니까 아, 약간 좀 쉬운 것 같은데 불 꺼진 게 안 보이, 안 보이는데. 저기요, 꺼졌나? 꺼졌나? 됐다. 지금, 지금 살짝. 오케이, 마지막. 자, 마지막 레버예요. 이걸 딱 내리면은 좋았어. 마지막 레버.
어디 문이 열리나? 오, 오, 마지막. 자, 침착해, 침착해. 마지막 음악이 나오고 있어 지금. 침착해야 돼. 자, 가만히. 일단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 죽진 않는 것 같으니까 일단. 오! 오! 어, 가만히, 가만히. 와, 와, 가만히. 저는 돌입니다. 저는 나무예요. 저 장래희망의 나무인데요. 나, 가, 나란히, 아니, 가만히, 가만히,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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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저 장래희망의 나무예요. 오, 여기 뭔가 좀 나가는 것처럼 생기지 않았나? 제발요. 제발요. 오, 아닌가? 아닌가? 야, 여기 내가 왔던 곳이잖아, 그치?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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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